블리스 선수 얘기를 왜 하냐면 블리스 선수에 대해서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. 다이아 2다.
다이아 2가 원래 본캐를 좀 올렸다가 많이 떨궜어요.
네.
부캐를 키웠죠. 뭐 아무도 모르게. 그래서 그걸 이제 챌린저 찍고 아 이제 본캐 시작하자 다이아 2짜리. 근데 거기서 좀 못 올라가는 거예요. 다이아 2에서 좀 힘들더라고 올라가는 게 생각보다. 아이 블리스는 아직도 다이아 2냐고 막 이제 글이 올라오더라고요 몇 번.
네.
근데 다시 올려서 본캐도 챌린저 지금 600.
예. 그럼 갑자기 궁금한 게 이 중에 누가 제일 점수 높아요?
아니 다 챌린저 아니야?
아니요. 아니요.
왜 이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해? 왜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해?
챌린저보다 더 높은 데 있어요?
어디야 그럼 지금?
마스터요, 마스터.
마스터
3, 400점.
3, 400점.
네.
여기는?
저는 6, 700점.
아 잠깐.
챌린저.
아 챌린저 6, 700?
네.
좀 달라요. 여기는?
800점이요.
오.
비슷하다 노진이랑. 우리 피즈는?
저희 600점.
어디?
<laughs> 저희 팀도 다이아 2명 있었어요.
여기도?
지금도 한 명 있어요.
누구요?
저희 정글 다이아 1이고 심액형 다이아 2였어요.
2가 있구나.
저도 뭐 2였는데요.
그러니까.
아니, 그런 거 갖고 자꾸 서로 자랑하지 마요.
그 아나키가 보면.